하루 10분 투자해서 부수입 만드는 방법. 하루 10분 투자로 하루 10분 투자해서 부수입 만드는 방법. 하루 10분 투자로 부수입을 만들기는 어렵지만 몇 가지 비교적 적은 노력으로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방법은 초기 투자 시간을 최소화하면서 나중에 확장 가능한 모델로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.
첫째, 온라인 설문조사 참여. 몇몇 웹사이트나 앱에서는 짧은 시간 동안 완료할 수 있는 온라인 설문조사를 제공합니다. 이를 통해 작은 금액의 보상이 주어질 수 있으며 하루 10분 안에도 완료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투자 앱 사용. 투자 앱을 활용하여 주식이나 암호화폐에 자동 투자할 수 있습니다. 초기 설정에 약간의 시간이 들지만 그 후에는 자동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하루 10분 안에도 관리 가능합니다. 셋째, 온라인 광고 수익. 이미 블로그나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다면 하루 10분 동안 광고를 관리하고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. 광고 수익을 늘리는 방법을 연구하고 구현하여 부수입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. 모두 각자 상황에 맞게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연구해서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. 모두 각자 상황에 맞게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연구해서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. 이상 start1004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